열심히 만들어 와가지고 제가 주장을 했죠.
예.
전기요금 앞으로 오를 것이다.
음.
잠깐 내릴 수는 있지만 앞으로 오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설명 드렸던 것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연료비 연동제가 도입되면서 그때 제가 설명 좀 드렸잖아요.
예.
연료비 연동제는 전기요금의 이제 가격을 이제 원가를 좀 반영을 해서 연동을 해서 요금을 좀 조정하겠다라는 취지로 반영, 어, 시작이 된 거고, 작년 말에 이제 법이 통과되면서 올해 일월부터 이게 적용이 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높아질 거라고 했는데 전기요금이 사실상 안 높아졌죠.
<laughs>
별로.
예.
다들 뭐 아실 테지만 그 그때 당시에는 유가가 너무 낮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유가 낮은 걸 생각을 하면은 그 전년에 높았던 거를 좀 빼면 낮출 거다 이렇게 봤는데 <clears throat> 그 뒤로는 쭉 오를 거라고 우리가 다 예상을 했잖아요. 유가가 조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했는데 이게 일단 지금 현황을 보면 일 분기에는 일단 삼 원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그래서 킬로와트당 시당 삼 원이 내려가지고 그, 그랬는데 이 분기에는 동결했죠.
음, 맞아요. 예. 동결했죠.
예.
그때 왜 동결했는지 기억나시나요?
그러니까 왜 동결했죠 그때?
그 이 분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동결을 했고 삼 분기에는 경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물가 상승이 우려된다고 동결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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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분기에는 힘들어서, 삼 분기에는 안 힘들어서.
네, 네. <laughs> 그렇게 동결을 했고 사 분기는 올랐습니다.
예.
삼 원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작년 수준이 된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번 주 월요일 날 내년 일 분기는 <clears throat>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했는데, 어, 동결하겠다. 그 이유는 코로나십구 와중에 힘든데 물가가 상승해서 <laughs> 이 분기와 삼 분기 이유를 섞어가지고 있게 됐습니다.
<laughs> 힘들어서. 아. 저희 그 사, 사장님 같은 느낌이네요.
<clears throat> 어떤 느낌이죠?
올해가 위기다.
아, 네.
예, 연봉은 많이 못 올려주겠다.
네.
하, 명언 아닙니까? 거의 모든 회사 사장님이 그러지 않나요?
명언이죠. 다 그러죠.
음.
어, 삼성은 안 그랬던데 이번에.
아유, 삼성 뭐, 뭐라 그랬죠? 그 이재용 부회장이 딱 들어오자마자 뭐라고 했, 뭐라고 얘기했는데?
위기의 위협을 뭐 체감했다 그랬나?
격변, 격변에 뭐라 그랬나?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쌌잖아요 지금 상여금.
아, 특별 배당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 삼성전자 주식 있거든요.
아, 진짜요?
예.
어.
이십팔 일에는 들고 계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직원들만 주지 말고 주주에게도.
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삼성전자 많이 올랐던데요? 갑자기 또 세, 세긴 하지만 얘기
어, 그때 말씀드리지 않았었나요, 제가?
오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그 메모리 가격이 올라야 삼성전자 가격이 오르는데, 메모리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는 시그널이 나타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 분위기다.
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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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어, 그래서 올랐다.
근데 주가는 먼저 움직여요.
어, 네네. 아무튼, 예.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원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유가랑 유연탄 가격, 엘엔지 가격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평균 가격을 가지고 우리가 비용을 얼마나 썼는지를 한전이 계산을 해봐요.
예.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육십이 퍼센트가 올랐대요.
음. <laughs> 그쵸.
그러니까 그 가격들이, 그러니까 원가가.
에너지 가격, 천연가스 가격 지금 안 그래도 유럽에서 또 저기 뭐 가스가 장근에 만에 그래갖고 엄청 오른 것 같던데.
네, 네. 네, 그 올-, 올렸고 올랐는데 이게 우리가 그 이렇게 올려도 삼 원밖에 못 올리고 돼 있고 분기마다, 그리고 연에는 연간으로 오, 오, 오 원밖에 못 올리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그 삼 원의 효과가 크지도 않았고 지금 계속 이제 동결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적자가 계속 늘어나는 구조가 돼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전기를 어차피 한전도 사가지고 이 도매업자가 일반 개인 국민이 소매로 이렇게 넘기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적자가 되게 많이 쌓였고요. 이 다른 나라는 이 소매업자가 따로 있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쵸. 민영화가 돼 있는 나라들이 있죠.
예, 미-, 민영화가 돼 있는 나라들은 다 소매업자가 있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파산한 회사가 서른 개 정도 된다 그래요.
<laughs> 영국은 진짜 심각한 것 같더라고요.
그 소매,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소매한테 다 못 넘기니까 배-, 뭐 오른다고 다 올릴 순 없잖아요. 올릴 순 없잖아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내린다고 그걸 다 내리진 않는 것처럼.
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넘는데 한전도 그래서 지금 삼 분기까지 적자가 일조 원이 넘었어요. 일조 원이 넘는데 이제 사 분기에도 적자가 대-, 계속 될 거고 내년 일 분기까지도 못 올리니까 또 적자가 이제 될 거다.
음. 그쵸.
그래서 내년에는 뭐 연간 오조 원 적자?
예. 어휴.
이렇게 되면 근데 또 좋을 때는 막 삼조 원씩 벌고 이러니까 이게 또 들쑥날쑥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고자 연료비 연동제를 딱 했는데 그럼 왜 안 했냐? 근데 연료비 연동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부가 정하면 힘든 사람이 있고 덜 힘든, 덜, 덜 힘든 사람, 덜 힘든 사람, 덜 힘든 사람, 덜 힘든 사람까지 올리면 안 돼.
네네. 네네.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러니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여름이다. 더우니까 올리면 안 돼요.
어, 그치.
겨울이다. 추우니까 올리면 안 돼.
추우니까 올리면 안 되고.
가을은 너무 짧아서 올리면 안 돼.
<laughs>
봄은 너무 짧으니까 올리면 안 돼.
근데 연료, 연료비 연동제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언제 할 수 있냐고. 할 수가 없는 조항이.
그러니까 이번에 대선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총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총선 끝나고 나면 그 지방선거를 또 준비해야 되니까 그 끝나고 나면 뭐 요런.
네. 아, 올린다. 아, 아. 준비해야 되니까, 아, 네. 그런 식으로 된 거죠. 그래서 연료비 연동제의 어떤 항목을 보면 거기에 정부가 안전장치로 마-, 마련해 놓은 게 정부가 물가 상승 등을 이유로 유보시킬 수 있다라는 조항이 이제 근거가 되면서 이렇게 동결이 되게 된 겁니다.
음.
근데 이게 한전은 공기업이잖아요, 어차피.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영, 예, 상장되는 공기업이죠.
근데 상장돼 있는 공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주-, 진짜, 예, 완전 그래가지고 주가가 엄청 눌리고 있고 그것 때문에 주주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을, 많겠죠.
그 한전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래서 네, 뭐 이게 누구한테?
많겠죠. 예. 그 소송 걸어야 돼 그거.
정부한테요?
아니 한전 경영진한테. 예.
경영진한테. 음, 근데 그런 항목을 넣어놨잖아요. 애초에 이게 도입될 때부터.
그쵸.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 전, 전문가들은 그 기준 자체가 명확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부가 물가가 높아지면 물론 동결을 할 수도 있죠.
예.
물가가 너무 높아지면. 그러면 물가가 뭐 예를 들어서 연, 어, 얼마 정도가 올랐을 때 이거를 정부가 유보할 수 있는 뭐 권한이 있다. 이런 항목이 아니라 그냥 정부가 물가가 높아지는 등 뭐 상황이 있으면은 유보할 수 있다.
음. <laughs>
너무 모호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연동제를 처음 도입을 할 때는 사실 이거를 좀 클리어하게 하자.
음.
기준을 만들자 우리가. 그렇게 해서 도입이 됐는데 그 한 줄 때문에 그냥 이게 다 모호해져 버린, 의미가 없는 뭐 이 조항이 돼버린 겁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한전이 아까 뭐 물론 상장된 공기업이기도 하지만 공기업이라서 뭐 아까 영국 회사들처럼 망할 일은 없잖아. 뭐 망해서 없어질 일은 없는데 이 적자가 계속 쌓이면 사실 부담이 되는 건 당연하잖아요.
제 예전에 모 자산운용사 사장님 그 같이 투자하시는 분이 그 한전이 이렇게 자산도 되게 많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고 해가지고 한전을 되게 많이 사셨어요.
음. 네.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십 년 동안 한전 투자해가지고 오백 원 빠졌다 그러더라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한전의 부채를 제가 좀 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삼 분기 말 기준으로 연결 부채가 백삼십팔 조입니다.
어, 아, 아, 순, 순자산 기준으로.
순자산 기준으로는 어, 육조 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백삼십팔 조?
네네네. 예. 예, 백삼십팔 조.
음.
아, 잠, 잠시만요. 제가 확인을 조금 할게요. 조금만. 네. 제가 이거를.
참, 그 한전 같은 회사는 왜 상장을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정부에서 다 정할 건데 그거를 굳이 상장을 시켜야 됐던 이유가 뭘까?
그러니까요. 응, 어, 네네네.
그게 사실 민영화 문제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민영화 그리고 미, 그 민영화 한다고 그 자회사들 또 발전 자회사들 다 떼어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쵸. 다 떼어냈죠. 예.
<laughs> 그것도 왜 떼어냈는지 모르겠어.
<laughs> 예, 막 이렇게 다 있는데.
어차피 다 그냥 <laughs>
예. 아, 제가 정정 드릴게요. 일단 연결 기준으로 지금 부채가 백삼십팔조 원이고요.
예.
이게 작년 말과 비교해서 육조 원 늘어난 거고요. 일단 그 총계, 자본 총계가 지금 이백조 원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부채 비율이 한 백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음. 예.
근데 이제 자본이 늘어나는 건 사조 원밖에 안 돼서 결론적으로 한 이조 원의 부채가 더 생겼다고 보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한전이 지금 차, 차입금이 한 칠십조 원이라고 해요.
예.
그 부채 중에 차입금이 칠십조 원인데, 그러면 이게 수익을 내 가지고 그거를 수익을 통해서 투자를 해서 이익이 내는 구조로 가는데, 수익이 안 나고 적자가 나면 돈을 빌려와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전이 연간 투자액이 한 십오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돈을 못 벌면 돈을 빌려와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에 이자 비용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음. 그쵸.
그냥 그 이자 비용을 누가 내냐? 결국에는 이게 우리가 갚아야 될 사람들이 내야 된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한종갑 사장이, 전 사장인데요. 그 사장이 이 전기요금 관련해가지고 칠십조 원을 차입하면 국민당 일 인, 국민 일 인당 백사십만 원이 되고, 그 이자를, 어, 되나? 그 이자를 따져보면 어, 한 사만 원의 이자를 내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기료가 삼 원 오르면 실질적으로 가, 가계가 부담하는 게 한 천 원, 이천 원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계산을 해보면. 근데 이게 일 년 하면 한 만 이천 원, 한 이만 원 꼴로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근데 거기 그거를 아, 동결시킴으로 해서 차입으로 발생하는 이자 비용이 일 인당 사만 원이라고 하니까 그게 훨씬 더 큰 거죠.
음.
근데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한전은 이 에너지 전환에서 가장 핵심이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친환경 설비라든지 <clears throat> 신재생 투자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재원을 돈을 벌어서 마련을 해야 되는데 이게 돈이 못 번다. 너희 근데 적자는 너희 돈 못 버는 거는 원래 돈 쓰는 사람이 이 전기를 쓰는 사람 내는 게 아니라 너희가 이제 감당을 해라. 이렇게 되면서 이 한전이 가져가야 되는 이 무게가 되게 커졌고 그래서 속도가 좀 느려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까지 좀 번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어려우신 분들 뭐 저처럼 되게 어려운 사람들은 사실 전기요금이 막 많이 나오면 좀 쪼리고 막 그렇거든요.
예.
근데
저같이 조금 덜 어려운 사람들도 우대 수수료, <laughs> 우대 전기요금.
네네. <laughs> 그쵸. 우대 전기요금 있죠. 예, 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그 뭐 몇천 원 한 달에 이 비용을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오르면 싫으니까 우리가 표를 받기 위해서 그걸 동결시키고 그 나중에 그거 이연돼서 발생하는 어떤 비용은 다시 국민한테 전가가 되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탄소 중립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속도는 또 떨어지고 이런 아주 역효과가 나는데 왜 이런 결정들을 계속 하는지 좀 의문을 가지는 바죠.
음.
그래서 <laughs> 표, 표 때문에.
뭘 의문을 가지고 표, 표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래서 전문가들은 좀 이거를 그거 할 필요가 있다고, 이게 좀 제도 자체를 손봐야겠다, 된다. 이런 걸 좀 계속 주장하고 있는 상태고, 제일 처음으로 이제 정부의 약간 그 기준 없는 유보, 그거를 좀 고쳐야 되고, 지금 삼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연간으로 올릴 수 있는 게 오 원 정도니까 사실 뭐 월에 가정당 한 이, 삼천 원 오르는 게 단데, 어, 이 폭도 좀 넓혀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가가 육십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거 진짜 조금밖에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고 그 조금 더 현실성 있게 이거를 반영을 해야 된다. 근데 또 이걸 다 반영하려고 하면 너무 이제 반발이 좀 심해지니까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전직 고위공무원을 좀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이 아니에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미리 전제로 하고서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이번 정부가 타이밍상 그 광팔기가 되게 좋았어.
음. 네네네. 음.
탄소 중립 선언, 뭐 엔디씨 이천삼십 년 탄소 감축 목표 제시, 그래갖고 전 세계에 우리가 약속을 한 거지.
음.
우리 녹색 전환을 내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내년 삼월에 차기 정부가 들어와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차기 정부는 진짜 줄여야 되는 거야.
음.
죽어나는 거예요, 이제.
음.
그게 와, 어떻게 될까? 난 진짜 우리가 녹색 전환을 말하기는 되게 쉽거든요.
그쵸.
근데 실제로 이거 전환하려고 하면 다 엄청난 돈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다 싫어해.
음. 음. 비용이 너무 들죠. 음.
그러니까 녹색 전환하자 그러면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아, 그래갖고 청구서가 이렇게 날아가거나 아니면 내가 돈을 더 내야 된다 그러면 그거 싫어하거든요.
음, 네네. 아, 네네네네.
근데 그걸 어떻게 다 감당할지 잘 모르겠어. <laughs>
그쵸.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이게 좀 폭을 넓, 높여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사실 녹색 전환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효율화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전기를 덜, 덜 쓰는 게 좀 중요하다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전기를 진짜 많이 쓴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싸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 사실 이 연동제 도입될 때도 두 번째 이유가 그거였어요. 전기료를 너무 많이 쓰다, 쓰다 보니까 이거를 좀 국민들한테 얘기해 줄 필요가 있다. 이런 가격이 있다는 걸 좀 알려서 어 <clears throat> 좀 전기를 좀 아껴 쓰게 하는 효과를 좀 거두자 이랬는데 사실 뭐 한 달에 이천 원 더 내고 전기를 펑펑 쓰지 누가 어, 아, 전기료 너무 아까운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끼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전기료가 오르는 폭을 조금 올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진짜 <clears throat> 저는 탄소 중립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폭을 넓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거를 정부나 정치인들이 그 조항을 없애는 게 좋아요.
음.
왜냐면은 아까 제가 정부가 가격 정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음. 네네네.
못하면 돼요. 그러니까 법과 제도에 따라서 개입할 수 없게 돼 있으면 한전한테 완판 뒤집어 씌우면 된다고.
음. 네네네. 음.
뭐 전기요금 올라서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한전이 나쁜 놈이다.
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은 거기에 개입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정부를 욕을 한다고요.
네네. 그쵸. 어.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지워버리면, 그러니까 이거 뒤에 나오는 실트론 관련한 얘기도 여기랑 좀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네네네네.
기획재정부가 재정 곳간을 지킨다 그래가지고 홍남기 부총리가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음. 네네네.
그리고 뭐 이재명 후보도 막 욕하고 뭐 기획재정부 모피아들 막 그러면서 막 욕을 해요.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거는 홍남기 부총리가 왜 이렇게 오래 있냐고.
음.
자르면 되잖아.
그치, 그치.
그 대통령이 인사권자니까 자르면 돼요.
음, 예예.
그러면 이게 뭐냐?
음.
그 뭐 입법부 행정부의 독립으로 해가지고 홍남기 부총리가 욕받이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한 거야.
그쵸.
그러니까 한전, 한전에다 그걸 딱 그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 산업부가 개입할 수 없게 돼 있으면 어차피 산업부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어, 한 명이. 어. 예, 예. 아, 네네네.
한전은 어차피 사장님도 다 그 저기 사람이잖아요.
어, 네. 음.
그리고 이래저래 그 규정도 다, 다 가지고 있고 말을 어차피 들을 건데 그냥 규정을 지운 다음에 산전이 올리면 욕을 막 하는 거지.
네네.
같이. 다 같이 한전을 막 욕하는 거지.
음.
그리고 그러면 정부한테 정부한테 뭐라 그러면 아우 저희가 권한이 없어서.
그러, 그러면 좋지. 예, 그러면 되지. 예. 저희 거 그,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막 진짜 화나면은 뭐 한전 사장을 막 잘라버린다거나.
음. 음. 네.
하지만 가격에는 우리가 개입할 수 없다.
없다.
뭐 이런 그런 조, 그런 좋은 방법이 있는데.
어. 아, 네. 아무튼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좀 들리고 있는데 언젠가는 좀 그 전기요금이 좀 현실화되는 날이 올 것 같아요. 곧 있지 않아. 그래서 작년에 뭐 기후 관련해서 따로 조항을 만들어서 전기요금에 포함시킨다 그랬었잖아요.
음.
근데 그 부분도 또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어 보이고요. 근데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친환경으로 전환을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비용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고, 어차피 비용을 받을 거라면 이연을 시켜서 또 그거를 뭐 이자까지 내면서 받을 필요가 있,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되는 게 저의 좀 생각이고, 어, 네.
아. 음. 근데 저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차기 대통령 뽑히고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아니면 뭐 한전 욕받이 시키기 좀 그러면 그 산업부 장관을 욕받이를 시키는 거지.
네네네. 네네네. 음.
<laughs> 당에서는 막 공격하고 이 행정부가 말이야 막 그러면서 이렇게 산업부 장관 <laughs> 욕받고
음. 음. 산업부 장관이 욕먹기 싫어서 이번에 반대했을까요?
한참 욕 먹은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잘릴 때 장렬하게 전사하고 뒤에서 자리 챙겨주고 뭐 이런.
네. 음. <laughs> 그런 식으로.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뭐 전기요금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네.
실트론 얘기.